기억이 안 나지?
뭐 이렇게 이렇게 해놓으면
네.
여기 나왔어. 이거 어떻게 했어? 분산 어떻게 구했었지?
사분의 일을
십육분의 일
됐다.
브이엑스가 사입니다.
네.
분산 나올 때 곱하기 제곱으로 나왔잖아.
네.
그럼 브이엑스는 육십사입니다.
X는 육십사니까 시그마는 팔.
그럼 시그마는 팔입니다. 평균 나왔네.
네. 더하면 이십삼입니다.
십오고요, 팔이고요, 이십삼입니다. 아무것도 아니잖아. 됐어?
네.
이것도 이제 하나 더 해보면 간단하게 말로, 어, 얘가 최대가 됐대. X 있는데 최대가 되려면 어찌야 최대가 돼? 딱 가운데 놓고 얘랑 얘랑 넓이가 어찌야 돼? 같아야 돼.
아.
그럼 얘가 에이 마이너스 오고 얘는 에이 마이너스 삼이겠지.
네.
평균 내면 에이 마이너스 사겠네? 두 개 더해서 이로 나누면 되는 거니까.
예. 예. 예.
맞아? 얘를 뭘로? 얘가 뭐랑 같다? 평균과 같대. 평균 몇이야? 칠입니다.
음.
A는 십일입니다. 아무것도 아니지?
예.
이해 갔어?
예.
그 다음에 이런 것도 이따가 유형 사에서 지금 시간 없은 거 이따 다시 한번 해볼 거고, 뒤에서 이건 다시 뒤에서 앞으로 내려올 거야. 자,
벌써 넘어가네.
요거 정규분포 표준화라고 이제 좀 해볼 거야. 정규분포 표준화인데, 표준화야 얘들아.
이건
표준화. 표준화 영어로는 뭐냐?
어, 서,
표준화. 스탠다드.
아니, 맞아요.
어?
스탠드.
표준화는 다른 말로 뭐랑 같아? 규격화.
예. 오.
규격화. 내가 키에 대한 몸무게의 비율과 누가? 운혁이의 키에 대한 몸무게의 비율과 따지려면 어떻게 따져? 단순히 키랑 몸무게를 따지면 안 되지. 비율로 가야지. 뭔가.
그렇죠.
표준화 시켜야 돼. 키를 똑같이 만들어야 돼. 내 키를 이렇게 작게 하던가 아니면 운혁이 키를 늘리면서 같이 몸무게도 이렇게 늘어나야 돼.
그렇죠.
그래야 비교가 가능해. 표준화하는 이유는 비교 가능하고 싶어서 나온 거야. 내가 모의고사 봤더니 언어를 팔십 점 맞고 수학을 육십 점 맞았어. 그럼 언어를 더 잘 본 거지.
예.
근데 이걸 따라가 봤어. 이거 애들 점수야.
내 평균 점수를 따라가 봤어. 언어는 평균이 구십 점이고 수학은 삼십 점이었어. 그럼 상대적으로 뭘 잘 본 거야?
수학을
수학을 잘 본 거야. 이렇게 평균과 비교를 해봐야 알잖아. 평균과 비교해보지 않으면 모르잖아.
그쵸.
그래서 평균과 비교해보고 싶어서 나온 게 표준화야. 표준화는 Z라고 표현하는 거야. Z는 정규, 앞에 확률 분포할 때 이거 외워놓으라고 그랬어. 시그마분의 X 마이너스 M인 거다, 이렇게.
예.
여기다 집어넣으면 표준화가 되는 거야. 어떻게 해요? 평균은 무조건 영이 돼버리고 분산은 무조건 일이 돼버리는 거야.
예.
여기다 넣으면 무조건 이렇게 돼버리는 거야. 그래서 요식은 이제 수능 끝날 때까지, 수능 끝나고도 어, 죽을 때까지 까먹지 마.
네.
죽을 때까지 까먹지 마.
자식한테 물려줘야겠다.
어, 그래.
진짜.
나중에 한참 컸는데 자식한테 야, 야, 통계하고 있냐?
제트는 시그마분의
그 표준화 시키려면 시그마분의 Z만, X 마이너스 M이지. 그럼 와, 씨, 우리 아빠, 우와.
교육과정이 바뀌면 슬프지 않을까요?
바뀌어도 절대 안 없어져.
오,
수학이 없어지면 없어졌지 이게 없어지진 않아.
오,
이거 해놓으면 좋지. 좋아. 뭐야? 그럼 봐봐.
자식한테 얼마나 되는지
지금 다 여기까지는 이제 이렇게 된 거야.
마이너스
정규분포가 된 거야. 그리고 M이 정규분포인데 이렇게 되면 Z로 표현하는 거야, 주로. 평균이 영 돼버리고 이렇게 분산 일 제곱 되기. 그럼 봐봐, 얘랑 얘랑 같대. 서로 틀린 거야. 서로 틀리지?
예.
걔 가지고 이제 비교를 해볼 거야. 이거 이렇게 제트 원이라고 할게. 넣었어. 시그마, 시그마 몇이야? 이분의 x 마이너스 m보다 크거나 나왔고요. 이분의 x 마이너스 m보다 작거나 같습니다. 된 거야. 그랬더니 피 제트 원이 어떻게 된 거냐? 일보다 크거나 나왔고요. 일보다 크거나 나왔고요. 삼보다 작거나 나왔습니다. 나는 표준화가 된 거야. 같아진 거야. 같은 기준의 잣대가 된 거야. 내가 백팔십칠이고 운영이가 백육십칠이야. 근데 둘이 키 차이 맞잖아, 임마. 너 백육십칠 안 되지?
아니에요.
안 돼.
아니에요.
근데 여기다 집어넣으면 키가 같아졌어. 백칠십칠로.
둘 다 쭈리들이 되었네요.
제트 이. 자, 이것도 와. 오분의 사분의 x 마이너스 m보다 크거나 나왔고요.
아버네.
사분의 x 마이너스 m보다 작거나 나왔습니다. 그랬더니 제트 투는 일보다 크거나 나왔고요. 사분의 k 빼기 이십보다 작거나 같대. 얘가 몇이면 돼? 삼이면 된다고. 그럼 k는 몇이야? 어려운 거 물어보면 또. 아씨.
어,
삼십이.
맞아요.
그렇습니다.
이제 됐어?
예.
오케이. 다 거기다 이렇게 넣어보는 거야. 뭐 증명하셔는 됐고. 결론은 요거를 하는 거고. 어이?
예.
자, 요것도 하나. 아니, 니네가 해봐. 아니, 아니. 이거 하나 줄까? 아, 요걸로 봐줄게. 자, 이제 눈, 엄청난 눈치 깔 게 있어. 표준정규 분포표입니다라고 나왔어. 근데 요놈을 안 써먹고 문제를 풀었다. 잘못 풀었을 가능성이 구십 퍼센트 이상.
맞아요.
그럼 다른 말로 하면 얘가 나오면 무조건 여기다 넣어야 한다는 생각을 해주는 거야. 근데 표준정규 분포표의 표는 얘가 뭐냐면 넓이야, 넓이. 넓이를 이미 계산해 놓은 거야. 근데 어떤 넓이에요?
영이냐?
딱 가운데부터 시작한 이런 넓이인 거야. 그래서 얘가 영 점 오라고 생겼으면 영 점 오만큼 이 넓이인 거라고.
네.
왼쪽 건 없고 오른쪽, 오른쪽도 영부터 시작한 넓이라는 거야. 뭔 말인지 갔어?
쌤, 그 평균이 영인 거예요.
평균이 영. 평균이 영 되는. 그래서 얘를 해보래. 넣어봤어. Z는 시그마 몇 분의? 십 분의 X 마이너스 M보다 크거나 같고요.
삼십오.
시그마 몇 분의? 십 분의 오십오 빼기 사십보다는 작거나 같습니다. 이렇게. 아니?
예.
Z가 뭐보다? 마이너스 영 점 오보다 크거나 같고 일 점 오보다 작거나 같습니다가 된다.
예.
여기다 그림을 그렸어. 마이너스 영 점 오, 일 점 오. 그럼 얘를 빨랑 나눠야 한다고. 이쪽과 이쪽으로. 그럼 영 점 오까지 좌우대칭 되니까 여기 나온 거야. 영 점 오, 일구이로. 일 점 오까지 여기 있네. 영 점 사삼삼이. 두 개 더해주네. 그러면 넓이가 나오네. 이게 곧 뭘 나타내? 확률, P를 확률을 나타내. 이 넓이가 확률을 나타내는 거야. 그래서 얘는 확률 밀도 함수의 연산이야. 됐어?
예.
그걸 더해보면 영 점 육이사칠, 즉 육십이 점 사칠 퍼센트입니다. 라고 나온다고. 이해됐지?
예.
오케이. 그 다음에 이제 이것도 뭐 다 넣어보는 거야. 다 넣어봐서 넓이를 보는 거고. 역시 마찬가지야. 근데 요거 하나만 더 이제 보면, 하나만 더 보면. X가 오십삼보다 크대. 그러면 Z는 안 해봤어. 오분의 오분의 X 마이너스 M보다 크는 것 같습니다. 그랬더니 영 점 육 돼버렸어. 얘가
예.
얘가 근데 지금 표가 왜 안 나와 있지?
그러게요.
아, 표 있잖아.
네? 예?
여기 지금 여기 있잖아. 표 안 나온 대신 요걸 써먹으라고 뭔가 나왔잖아.
아,
Z는 뭐분의 오분의 사십칠 마이너스 오십보다는 크거나 같고 오분의 오십삼, 오십 마이너스 오십보다는 작거나 같대.
아니,
얘가 뭐 어땠어? 마이너스 영 점 육, 얘는 영 점 육. 얘는 한 개는 얘, 얘 지금 마이너스 영 점 육, 영 점 육. 합쳐놓은 게 뭐래? 영 점 사오일사야.
영 점
네,
한쪽은 뭐야? 한쪽은
이로 나누면 돼요.
영 점 이 칠 오 칠. 반절로 나누니까. 문제에서 물어보는 건 어디래? 영 점 육보다 큰 데야. 빨간 데를 물어보고 있어. 도현아, 뭐해? 빨간 데 물어보고 있어. 맞아? 그럼 여기는 어떻게 구해야 돼? 반절 영 점 오에서 영 점 이칠오칠 빼야 한다고. 항상 저 넓이가 나온 기준은 뭐에서? 영을 기준으로 해 넓이니까. 이해됐어?
예.
원래 영 점 이칠오, 이칠오칠이야. 응. 했더니 이칠오칠이 맞아? 이칠.
이오칠. 아닌 것 같긴 해요, 근데.
이.
그죠?
아, 이이오칠이구나.
칠이 왜 나오고 있을까 생각하고 있었어요.
이이오칠. 이이오칠.
<laughs> 칠일까 생각하고 있었거든요.
오케이. 같은 형태로 해보고, 어, 다 될걸? 돼. 딱 넣어보기만 하면 돼. 자, 근데 요 얘기를 할 거야. 이게 저 앞, 앞에 있는 거랑, 어, 오늘 정리를 하고 갈게.
뭐까지 정리를 하냐? 삼십, 어, 삼십이 번까지 정리하면 돼, 오늘. 자, 삼십이 번까지 정리를 하고 가는데, 이거 정리하기 전에 요거, 요거 얘기 하나 해주고, 마무리 했으니까 삼십이 번까지 하고, 수요일 날 정규분포 D와 통계적 추정을 해서 마무리를 하자고. 얘 얘기하려고 그래, 얘. 어떤 형태예요? 평균에서 빼진 시그마, 평균에 더해진 시그마가 나왔을 때 얘기야. 그럼 저 새끼를 Z에다 넣어봐. Z는 하나잖아. 시그마분의 X자리에 이렇게 생긴 거야. 이렇게. 이게 X고 이게 X인 거야. 그럼 얘 빠졌잖아.
예.
얘는 뭐보다? 마이너스를 갖고 이거보다 작거나 같은 얘가 돼버린 거야.
네.
그래서 얘를 그려보면 여기 이렇게 된 거야. 이게 몇이래? A래. 그럼 합쳐서 A니까 반절은 몇인 거야?
이분의
이분의 A입니다. 라고 얘기를 하는 거야. 이해할 수 있어?
음.
그래서 이제 앞으로 이렇게 보는 거야. 평균에 몇 시그마가 더해지건 빼지건 있잖아. 그럼 빨랑 그 앞에 시그마 앞에 계수가 내 Z값이다라고 생각하면 돼. 그럼 얘는 뭐라고 쓸 거야? B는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부터 이까지가 마이너스 이부터 이까지가 B래. 그럼 반절이니까 이건 뭐야? 이분의 B란 말이야. 얘 뭐, 얘는 뭘 물어봐?
마이너스 이부터 일까지.
최종적으로 물어보는 건 마이너스 이부터 일까지 물어봐.
일까지.
영부터 일까지가 몇이었었어? 이분의 A였었고 얘가 뭐였었어?
이분의 이분의 B.
이분의 B였었단 말이야. 두 개를 더, 지금 더한 거니까 답 몇 번? 삼 번에 나오는 거야.
올.
여기까지 이해됐어?
예.
오케이. 여기까지 정리하고.